일단 한 입 먹어보겠습니다.
네.
네.
달콤 초콜릿을 입에 물고 키스 한 모금 은빛 에나멜
지금 이 안에 들은 게 치즈예요?
네네.
손가락엔 별빛 한 스푼 예쁜 꼬리를 달고 너에게 갈게. 조금만 기다려. 어우 착한 너는 눈이 반짝. 빨간 포도주를 좋은 걸로 준비해줄래. 한번 사르락하고 마셔보면 꿈을 꿀 만큼 내 가슴을 열고 심장을 닫고 쿠키를 구워줘.
고등학교 때 이럴 때.
어우 착한 너는 입이 활짝. 시간은 흐르고 음악은 멈추고 이 밤도 그리 길지는 않아. 새벽이 밝으면 주문도 풀릴걸. 후회할 시간도 모자란 말에 I love you, I love you. 장미 꽃다발을 백송이만 준비해줄래. 다른 친구들 슬쩍 보여주면 질투할 만큼 너와 걸어갈 때면 너는 나는 얌전한 고양이 앙큼한 내 팔짱을 살짝. 가끔 비밀스런 속삭임도 나쁘진 않지. 나의 한숨이 내게 닿을 때면 빨개질 테니 내 가슴을 열고 심장을 보이고 마음을 내게 줘. Oh, 내게로 떠난 한 발짝. 시간은 흐르고 음악은 멈추고 이 밤도 그리 길지는 않아. 새벽이 밝으면 주문 다 풀릴걸. 후회할 시간도 모자란 말에 I love you.
지금 이 안에 들은 게 치즈예요?
네네. 그럼 지금은 소위 아빠 나를 정의한다면은 그럼 만약 막 지휘를 안 했다, 그럼 음악을 안 했다 그랬으면은 뭐 하다가 정말 안 풀릴 경우도 있잖아요.
네.
우리가 주변에 많고 그랬으면은 지금 무엇을 하고 있을까요?
있죠, 있죠. 많이 생각했죠. 네.
지금 40대의 나는.
사실 제가 지금 1.5잡, 그러니까 2잡은 아니고 0.5잡 정도를 하고 있는 일이 하나 있어요. 저희 와이프가 원래는 가야금을 전공했었는데 결혼하면서 이제 한 집에 예술가가 둘인 거는 별로 바람직하지 않다. 본인이 음악을 그만하고 다른 일을 하고 싶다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그럼 내가 그만둘게 그랬었어요 그때. 그랬더니 아니라고, 오빠가 가능성이 더 많으니까 자기가 그만두겠다. 그래서 와이프가 그때 이제 그 꽃을 배웠어요. 그래서 플로리스트가 돼서 실제로 제가 직업이 없을 때 공부만 하던 시절에 와이프가 꽃집에서 일하면서 이제 저희 가족의 생계를 책임졌었고, 그래서 지금 한 6개월 전에 꽃집을 하나 열었어요. 저희 집 근처에. 꽃집 이름이 주와후라는 꽃집인데 저희 와이프가 이름이 주희거든요. 그래서 주, 제가 상후니까 후해서 <laughs> 죄송합니다.
그래서 주와후라는 꽃집인데 그 꽃집을 열고 나서부터 이제 주로 이제 와이프가 일을 하는데 거기서 이제 화분을 제가 심고 뭐 가끔 이제 쉬는 날 가서 일을 돕는데 너무 재밌어요. 일단
꽃을 든 남자.
선생님, 식물은 말을 못한다. <laughs>
못됐네요, 보니까 지금.
말을 못하는 어떤 것들을 가꾼다는 거는 너무 되게 기쁜 일이더라고요. 잘 아시다시피 지휘자가 얼마나 그런 사회적인 이런 프레스를 받는 직업이지 않습니까?
저한테 강요하지 마세요, 그거를.
<laughs>
저한테 강요하지 마세요, 그거를.
왜냐면 항상 이렇게 많은 것들을 생각해야 되고 이렇게 두루두루 이렇게 해야 되니까 지휘자가 굉장히 좀 스트레스가 많은 직업인데 진짜 와이프 가게 가서 이렇게 화분 만지고 흙 만지고 막 이러니까 되게 좋아요. 그래서 만약에 제가 불의의 사고로 뭐 어깨가 어떻게 돼서 지휘를 못하게 된다.
눈빛으로 해야죠.
그러면 저는 굳이 그렇게 눈빛으로까지는 안 하고 와이프 가게 가서 플로리스트가 되지 않을까. 진심입니다.
샷다면.
아니요, 아니요. 저 진짜로 화분 심고 하나 오늘 좀 갖고 왔어야 되는데, 아유. 다음에 뵈면 제가 예쁜 화분 하나 선물 드리겠습니다. 집에서 말이 없는 것을 한번 키워보십시오.
아유, 말씀만 해도 감사한데 저는 먹지 못하는 거 안 받아요.
<laughs>
<laughs>
하여튼 그런, 진짜 근데 그런 직업을 취미로 가져보는 건 좋은 것 같아요.
지금 그게 이제 취미가 된 거네요. 음악 외적으로 하는 일이.
그렇죠. 음악 외적인 취미죠.
지금 인사드리기 전에 저희 오늘도 서초동의 공식 질문인데, 내가 생각하는 아름다운 세상이라는 이미지가 있을까요? 아니면 꿈꾸는 하고 싶은?
저한테 아름다운 세상이란 식물과 화분이 가득한 세상이 아름다운 세상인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주화후 찾아주세요. <laughs> 조떼꾸알이 뭐예요?
되게 욕.
아, 그걸 지금 하면 된다고요?
게스트 아트입니다, 이제.
조떼꾸알? 그러니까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
오늘 정말로 많은 이야기들을 재미나게 나눴는데 저는 이 이야기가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졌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한 가지 장치가 필요합니다.
네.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
그걸 빨리 해서
조떼꾸알! 아유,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잘했는지 모르겠네요. 수고했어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